안녕하세요, 뒷땅불패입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립을 좀 자세하게 알려달라고 해서 뭐 도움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의 기준에 맞춰서 제가 아는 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데 지금 그립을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왼손 그립, 오른손 그립, 그 다음에 드라이버나 아이언을 잡을 때의 그립. 먼저 이거를 자, 이거 먼저 이제 그립을 잘 잡으려면 이렇게 손이 있죠. 그럼 이제 잘 보세요. 지금 제일 안 좋은 그립이, 아마추어들이 잡으면 제일 안 좋은 그립이 뭐냐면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이렇게 잡죠. 이거는 진짜 안 좋은 그립입니다. 이렇게 잡는 거는. 그러면 이거를요 띄워볼게요. 어떻게 되나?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롱썸인데 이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죠? 이거는 무조건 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는데, 잠깐 좀 앞에 가서 할까요? 이게 잘 보이나 모르겠어요. 안 좋은 그립은 제가 일단 말씀을 안 드릴게요. 안 드리고 이 그립에 대해서만 일단 말씀드리는데, 이거를 그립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 자, 이렇게 핀 다음에 이걸 세 손가락 이렇게 구부리세요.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손가락을 핀 상태에서 이 세 손가락을 이렇게 구부립니다. 이런 식으로 공간이 좀 남게, 이렇게 붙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쥐는 것, 이렇게 구부린 다음에 공간이 좀 남게 되죠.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쥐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계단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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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구부리면은 이 상태가 되죠. 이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잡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자, 그립을 자, 이 상태 구부린 상태에서 이걸 갖다 넣고 이렇게 볼까?
자, 이게 이제 이렇게 있고 구부린 상태에서 공간이 좀 비죠? 거기서 그러면 계단이 이렇게 지잖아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더 쥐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게 이렇게 말려요. 그러면서 계단이 요게 이렇게 차이가 나야 돼요. 그 상태에서 이걸 이렇게 넣어보면 이 상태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잡고 그러면 여기 위에서 봐볼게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옆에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 상태가 됐죠. 이 상태가 됐는데 이 상태가 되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자, 이렇게 된 상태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말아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말아지는, 위에서 다시 여기서 이렇게 말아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자, 보세요. 막바로 내립니다. 위에서 아래로. 자, 이렇게 된 그립을 잡고 위에서 아래로 바로. 그래서 이 지금 여기까지 손바닥, 엄지손가락 살 많은 부분까지 그대로 내려서 다 닿게 만드는 거예요. 다시 위에서 이렇게 잡았으면 이렇게 말아지는 게 아니라 위에서 막바로 이렇게 눌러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그립이 약간 돌아갔는데 다시 정확하게 잡아보면 이렇게 그립을 잡고 말아지는 게 아니라 위에서 바로 아래로 눌러준다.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눌러준다. 위에서 아래로 눌러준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잘못되는 부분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렇게. 손가락이 지금 이렇게 휘었죠? 이게 아니라 이 부분이 밑에까지 다 이렇게 다 버려야 돼요. 다. 전부 다 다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말아지고 위에서 막바로 눌러준다. 눌러줄 때 이게 다 닿아야 돼요. 그러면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면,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면 여기에 공간이 비어요. 여기 안에가. 그럼 장갑을 다시 벗고 해볼게요. 자, 손가락을 이렇게 쥐고 비어있는 상태에서, 여기가 비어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쥔 다음에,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마른 다음에, 그러면 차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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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죠. 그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진다. 그때 요 사이에 이 부분이 그립에 다 닿아야 되는데, 여기 사이에 지금 이렇게 보면 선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여기에 이 가운데 있는 이 생명선 부분에 공간이 비어야 돼요. 자, 맨손 한번 잡아볼게요.
자, 아까 이 상태로 했죠? 이 상태로 했고, 이거를 이렇게 말아주는 게 아니라, 말아지는 게 아니라, 말아지는 게 아니라, 말아지는 게 아니라 위에서 바로 내린다. 위에서 다시 이렇게 잡았으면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막바로 내려, 막바로. 막바로 내리는데, 막바로 내린다고 이렇게 돼서 여기가 이 뼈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갖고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 부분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게 색깔이 변하면 안 돼요. 자, 이렇게 봐봐요. 빨갛죠? 근데 엄지손가락을 꽉 누르면 이게 하얗게 되죠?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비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다 닿아야 된다는 거예요. 다. 다 닿으면, 자, 여기를 자세히 한번 보세요. 생명선 있는 데를. 이렇게 보면 지금 여기가 접히죠? 이렇게 접히지? 살이 이렇게 밀리면서, 약간 밀리면서 이렇게 되면 이 공간이 비는데, 이 부분이 어떤 느낌이냐면, 우린 그 햄버거 파는 집 가면은 굵은 빨대 있죠? 그거 하나 정도 들어가야 돼요. 여기에 굵은 빨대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엄지 부분이 이게 잡을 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잡아도 돼요. 이렇게 잡아도 될 정도로. 내가 이렇게 잡아서, 그러면 이 엄지의 중간 부분이랑 이 검지의 중간 부분이랑 중심이 이렇게 만나서 잡으면은 이렇게 되면 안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이렇게 만나든가 이렇게 만나든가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하면 이게 떨어진단 말이죠. 이렇게 돌리면. 근데 이거를 이렇게 이 엄지의 중심 부분이랑 이거 중심 부분이 서로 만나게 서로 이렇게 잡아봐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지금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만난단 말이에요. 이렇게 만나게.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놓고 잡은 다음에 말아지는 게 아니라 막바로 내려. 다시 여기서 위에서 아래로 내린다. 이렇게 되죠. 이 부분이. 여기가 튀어나오면 안 돼요. 여기가 튀어나오면 안 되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그러면 이게 자연스럽게 이 V자가 내 오른쪽 어깨나 얼굴, 오른쪽 어깨 그 사이로 오면 됩니다. 왼손 그립은 이렇게 잡고요. 그 다음에 오른손 그립인데요. 그러니까 이 왼손 그립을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팔이 너무 아파. 자, 이게 잘못되는 부분이 이렇게 돼갖고 이게 여기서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 부분에 좀 닿아야 돼요. 잘못되는 거는 이렇게 돼서 이렇게 잡는 게 잘못되는 거예요. 근데 이 손 바닥에 닿으면서 이렇게 말아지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걸 손가락을 놓으면 떨어지겠죠? 근데 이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으면 이거를 이렇게 띄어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요 그립 검정 부분 보세요. 이게 일로 오냐, 일로 오냐, 일로 오냐예요. 요쪽으로 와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그래서 이 그립 부분이, 이 살 많은 부분이 이걸 어느 정도 지탱을 해줘야 돼요. 이 부분이 이렇게. 근데 만약에 베이스볼 그립으로 이렇게 잡았다 그러면은 이렇게밖에 될 수가 없죠. 이렇게밖에. 이게 지금 받쳐주지를 못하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립을 바꾸면 공이 안 맞아요. 그러니까 그립을 바꿨다고 아씨 공이 잘 안 맞네 그러고 다시 옛날 걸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연습을 해보면 좀 괜찮아요. 자, 그립을 이렇게 잡았어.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럼 오른손 그립은 어떻게 하냐면, 자, 아까 전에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롱 thumb을 이렇게 잡았어. 그러면 이 엄지검지를 이렇게 놓으면, 자, 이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야. 이 엄지검지가, 이게 중지 약지가 왼손에 엄지를 이렇게 누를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면, long thumb을 잡으면, 이렇게. 지금 요 부분이 지금 엄지에 걸리죠? 이렇게 된다고. 근데 또 더 안 좋은 건 뭐냐면 이게 또 이렇게 돼. 자, 오른손 왼손 엄지 부분에 이 뼈가 이렇게 튀어나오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응? 그래서 자, 왼손 그립은 이렇게 잡았다 치고 오른손 그립은 어떻게 하냐면 short thumb이나 middle thumb 정도로 잡고 나서, 자, 여기 이거는 또 이렇게 이 두 손가락 이거를 이렇게 구부린 다음에, 자, 이렇게 걸어줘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말아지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말아지면은 이 V 부분이 왼쪽 어깨나 왼쪽으로 가는데 이거를 오른쪽으로 오게 만들어야 돼요. 근데 그 방법은 쉬운데, 자, 이것도 이렇게 되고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잡고 이것도 막바로 그냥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 막바로. 말아잡는 게 아니라, 말아잡으면 지금 이 부분이 이렇게 되잖아요. 말아잡는 게 아니라 여기서 잡았으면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막바로. 그래서 지금 보면, 자, 내 이 손톱 두 개가 내 눈에 보이죠? 내가 봤을 때 이 손톱 두 개가 다 보여야 돼요.
자, 이것도 이렇게 지금 잡고선 어떻게 하냐면 이 부분에, 이 살 많은 부분이 여기를 눌러줘야 됩니다. 이 상태를. 자, 튀어나오면 안 돼요. 이렇게 잡고 이 부분을 여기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안 좋은 거, 잘못되는 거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렇게. 자, 지금 이 부분이 엄지손가락을 누르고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엄지 이 부분에 굳은 살이 배겨. 이 엄지 부분에 여기가 엄청 아파요. 이렇게 되면 이 오른손으로 오른손 그립을 잡았는데 내 이 살 많은 부분이 왼손 엄지 부분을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 그래서 좀 전에 보면은 이게 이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튀어나오게 잡았다 그러면 오른손으로 잡았을 때 이 부분을 여기를 눌러줄 수가 없어. 왜냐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그립을 이렇게 잡으면 이게 안 돼. 밀려 내려가, 밀려 내려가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죠. 이거는 절대 안 돼요. 엄지는 이게 다 내려가서 뼈가 튀어나오면 안 되고, 이것도 이렇게 돼서 이 부분이 튀어나오면 안 됩니다. 예. 이걸로 해서 최대한 손을 위로 올려서 여기 부분 정도, 여기 지금 뼈 튀어나와 있죠? 요 부분이나 요 부분을 이렇게 오른손 살 많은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면 좋아요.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요게 이제 이렇게 되죠. 그럼 일단 다시 앞으로 나갈게요. 다리 아파. 다리 아파. 자, 이 왼손 그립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해놓고, 그럼 이제 이것도 이제 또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뭐냐면, 자, 이렇게 잡은 게 이제 스트롱 그립이죠. 이렇게 잡은 게 스탠다드 그립이고, 이렇게 잡은 게 위크 그립인데, 지금 이 그립을 잡을 때 어떤 거를 체크를 해야 되냐면, 자, 보세요. 내 팔을 보세요. 제 팔을 지금 이렇게 축 늘어뜨리면, 자, 여기 엄지 부분이 어디를 보는지를 내가 확인을 해야 돼요. 이 부분이. 저는 그냥 이렇게 놨어. 이렇게 숙였어. 이렇게 놨어. 그럼 이게 어디 부분을 가리키냐면, 이게 정면이 아니면 약간 요 정도를 가리켜요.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죠. 이렇게. 거의 정면을 보고 있어요. 이 V자가. 그런데 저의 기준이니까 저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잡았을 때 이렇게 약간 돌아가면 괜찮다고 보고요. 만약에 이게 이렇게 늘어뜨렸는데 손바닥이 이렇게 보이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보이는 분. 이렇게 보이는 분들, 손바닥이 좀 보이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내가 그립을 이렇게 스트롱 그립을 잡았다 그러면 너무 많이 돌려 잡은 거예요. 그럼 손바닥이 보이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스탠다드 그립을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다 이게 스트롱 그립이 맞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반대로 내가 이렇게 또 늘어뜨렸는데 손등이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네. 손등이 보이는 분들. 그러면은 손등이 보이는 분들이 이렇게 잡으면 안 그래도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할 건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이렇게 보이냐, 이렇게 보이냐, 이렇게 되냐, 이렇게 되냐, 이렇게 되냐에 따라서 그립을 자기가 조정해서 잡아야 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보면 이게 이 엄지검지가 정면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렇게 스트롱 그립을 잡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손 그립을 잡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자, 다른 분들도 다 보세요. 어떻게 되나. 자기 것도 찍어서 한번 보시면 좋은데, 자, 오른손 그립을 잡았을 때 옆에서 볼 때 이렇게 많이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많이 보이는 분들, 이 손이 이렇게 많이 보이는 분들, 넓게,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이게 지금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엄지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게 지금 이렇게 잡으면, 자, 여기서 이렇게 잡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잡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게 이렇게 가버리면, 자, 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많이 안 보이죠. 근데 이게 이렇게 돌아가 보면 이게 많이 보여버리죠. 예. 이러면은 슬라이스가 일단 페이드나 슬라이스가 유발이 많이 돼요. 예. 그러니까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요것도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거를 이렇게 더 여기를 눌러줘라, 올려잡아라. 이게 아니, 이렇게가 아니라 더 올려잡아라. 왜냐면 오른손을 못 쓰게 하게 왼손으로 치려고. 근데 이거는 스윙어 스타일의 분들이 이게 맞고요. 히터 계열의 스윙을 하시는 분들은 또 다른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드라이버를 빠르게 말씀드려볼게요. 필드 가서 드라이버를 딱 잡았는데 어쩔 때는 오른쪽으로 밀리고 어쩔 때는 훅이 많이 나고 이렇게 하죠. 그럼 일관적으로 이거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이 페이스 면하고 내 이 면하고 이 엄지 검지의 이거랑 같이 맞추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 왼손의 검지 부분이 이게 페이스 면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페이스랑 이 면하고 맞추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같이 잡는 거예요. 만약에 드라이버가 이렇게 서 있다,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같이 맞춰 잡는 거예요. 그러면 일반적인 스윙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퍼터 그립은 나중에 하고 오른 왼손, 그다음에 드라이버 이렇게 페이스 맞추는 거 이렇게만 알려드릴게요.